일단 스타트에서 제가 치열할 거라고 예상하고 안전하게 하려다 보니 한 단계 밑으로 떨어졌는데 한 5바퀴, 6바퀴까지는 괜찮았어요. 근데 한 6, 7바퀴 때쯤부터 그 80km라는 핸디캡이 발목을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힘들게 꾸역꾸역 버티다가 결국에는 이대 선수한테 그 자리를 넘겨주고 이제 무전으로 지금 자리만 지켜라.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. 근데 정말 감사하게도 야나기다 선수가 막아줄 테니까, 네, 그 뒤에 차들도 막아줄 테니까 버티라고 감사합니다 하고 버텼죠. 올 시즌부터 정말 힘겨운 날들을 같이 보낸 우리 팀원들, 진짜 감독님부터, 아니, 조항우 대표님부터, 그리고 평정호 감독님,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들, 그리고 메카닉들, 그리고 모델분들, 매니저, 그리고 우리 팀 항상 멋있게 사진 찍어주는 정범이 형까지 정말 올 시즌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제가 이렇게 챔피언 혼자서 일궈놓은 게 아니고, 예, 팀이 도와줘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, 그래서 이 챔피언의 영광을 팀한테 이렇게 돌리고 싶습니다. 벌써 올 시즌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. 개막전부터 매 경기 할 때마다 점점 팬분들이 이렇게 많아지셔갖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, 그래서 정말 그 힘으로 여태까지 뛰어왔던 것 같고요. 지금 2년 연속 챔피언, 내년이 더더 부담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내년에도 지금처럼, 아니 지금보다 더 많이 이렇게 응원 부탁드리고, 직접 이렇게 경기장에 찾아오셔갖고, 예, 저도 좀 찾아와 주시고, 그러면 사진도 같이 찍고 사인도 해드리고 그리고 음료수도 좀 드리고 할 테니까요. 예, 직접 한번 이렇게 경기장에 오셔서 레이스, 모터스포츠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네.